너무 맛있게 생겼죠? 오! 바로 먹어보자.
배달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서초횟집에서 볶음 알밥을 제가 시켜봤는데요. 그냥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서비스. 그리고 사찬, 반찬, 그리고 국물, 그리고 볶음 알밥. 예! 오! 너무 맛있게 생겼죠? 오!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 원래는 알밥이 뚝배기에 나와 나와서 그 알이 점점 이, 익혀져서 저희가 먹잖아요.
뚝배기
근데 배달할 때는 뚝배기에 어, 뚝배기로 갈 수가 없어서 사장님께서 이렇게 알을 직접 볶아서 익혀서 보내주셨네요. 그리고 김가루랑 그리고 요 이거 아시죠? 그 애기들이 좋아하는 그 밥이랑 뭐식이랑 그거 <laughs> 그거 할 때 먹는 그거랑 그리고 어 그냥 풀. 내가 봤을 땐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건 그냥 풀. <laughs> 그래서 오! 냄새가 이야, 뭐 장난 아닌데 이거 이게 버터인가? 버터 향이 그냥 바로 이렇게 하자마자 바로 올라와요. 역시 볶음밥에는 버터죠. 버터가 진리지. 어, 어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는 일단은 오늘 사자마자 김치랑 올려서, 어, 이거 버터향 죽인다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끝도 없이 들어가겠는데? 김치가 살짝 큰 감은 있겠지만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맛있다. <laughs> 어, 이게 입에 들어가니까 버터향이 더 싹 퍼지면서 이 알이 날치알, 또 이게 생명이잖아. 입안에 막 퐁, 퐁퐁퐁, 퐁퐁퐁퐁 있어요. 음, 너무 맛있다. 반찬도 맛있고.
음, 음, 역시 이 집 잘한다. 음, 어쩜 이렇게 맛있지? 음, 무슨 반찬 올려 먹을까요? 네. <laughs> 감사해요. 네. 야. 멸치. 음! 콩도 올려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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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진짜 금방 뚝딱 들어가네, 이거. 아주 그냥 요술이야, 요술 이거. 아주 그냥 이렇게 저어서 드셔야 돼요. 아시죠? 좋아. 맛있어. 음. 음. 오늘 반찬 잘 들어간다, 반찬도. 음. 배고프시죠? <laughs> 배고프시죠?
먹는 것만 봐도 배부릅니다.
정말요?
네. 진짠데.
정말요? 배고파야 되는데? <laughs> 안 되지. 음! 죄송해요. 너무 먹고 싶으시죠? 음. 이렇게 진짜 진짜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드리고 싶은데 못 드리니까.
그냥 이렇게 서초횟집 들어가, 들어가셔서 볶음 알밥 시키는 게 더 빨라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이렇게 막 이렇게 직접적으로 드리는 거는 너무 오래 걸리고, 서초횟집에 들어가셔서 볶음 알밥을 시키시는 게 훨씬 더 빨라요. 아, 어떡해. 두 입밖에 안 와. 음. 음. 정말. 반찬도 완전 넉넉하게 하고. 음. 이제 마지막 한 입을 남겨두고 얘네들을 잘 모아서 잘, 아주 잘, 정말 정말 잘 먹은 한 숟갈이었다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한 입. 저는 반찬이랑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음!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우세요? 오늘도 완벽한 식사였다. 음, 너무 맛있다. 제 입술 번들번들한가? 오늘도 행복한 그리고 완벽한 식사였다. 맛있는 한 끼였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안녕!